<laughs> 뒤졌다. 이게 뒤졌다. 니 오늘 집 못 간다.
아, 커피 살게. 이거 한다고? 사. 아니, 니나 사. 니가 사.
네가 사.
없어. 니가 사. 돈 없어.
적당해.
아, 니나 사. 없어, 니가 사. 아, 사자, 빨리 사.
없어, 니가 사.
아,
그래, 현웅이가 사는 게 맞아.
없어, 니가 사.
응.
니가 사.
사.
꺼내. 사. 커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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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사라고. 야, 이거 뭐야?
사.
너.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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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야, 이거 뭐냐고? 뭐야, 씨발. 야, 이거 뭐야? 어, 씨발, 이거 뭐야? 뭐야?
야, 씨. 근데 이거 끊어질걸?
뭘 끊어줘? 그거 어떻게 끊어?
이거 자전거 세비는 이거 다 끊어.
야, 비켜봐. 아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걸 누가 했냐가 중요한 거야.
어, 깨졌어. 깨지긴 했어.
야, 망치 좀 빌려봐.
저 어때? 야, 땡겨봐.
땡겨봐.
아니, 땡겨봐. 세게 땡겨도 되지 않을까?
둘이. 생각하고 말해.
아, 일단 해보는 거지.
야, 이게 땡긴다고 되냐고.
아, 일단 해봐. 자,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둘 땡겨. 옛날 자전거 치는 애들 이렇게 땡겨서 하고 그랬어.
자, 아, 이건 너무 세. 이거는 너무 커.
자, 준비해. 자, 준비해. 자, 내가 더 세. 하나 둘 셋 하면 땡겨.
아, 이거 바퀴 날라가.
아니, 해봐. 자, 하나, 날라가.
진짜로? 어.
해봐.
아니야.
하나. 함부로 하지 마, 씨발.
나 지금 풀어주려고 하잖아, 지금.
이 풀어주려고 끊으려고 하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끊으려고 하는 거지. 땡겨봐, 서로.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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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장난이게 하지 말고 땡기라고.
땡기자, 씨발.
아, 얘가 안 땡기잖아, 지금.
아니, 나는 브레이크 잡고 있어야 할 거 아니야.
어, 맞아. 땡겨, 그럼. 서로 땡겨봐. 서로 땡겨봐. 야, 이거 어떡하냐?
말이 안 된다.
뭐하냐? 어떻게 하는 거야? 브레이크 서로 풀어. 아, 그것도 안 해.
해봐. 때려, 때려, 계속.
인간에 의해 파괴되고 있어 사육되는 아이아이의 중요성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나와봐, 나와봐.
아! 왜 때려?
이게 어떻게 됐지?
열쇠 좀 주세요.
아이씨.
야, 우리가 열쇠 줘.
아이, 왜, 나한테 와라. 아, 나한테 와라.
어?
열쇠 있잖아, 여기.
가져와.
새끼가 시켰다니까.
뭐를 가져오라고. 어. 야! 야, 씨발! 미친 새끼야! 야, 들어.
아씨.
아, 걱정하지 마.
뭐가? 해봐. 해.
하나 나.
오. 야, 화이팅! 어!
친하고 열받게.
아, 나는 그냥 몇 대 맞고 가면 돼.
나와라, 씨발, 힘내가는 새끼야.
오, 한번 해봐.
씨발.
자, 해.
존나 잘하시네. 코리안 트롤. 어?
코리아 트롤이라고?
저렇게. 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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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트롤.
트롤을.
고토.
야, 카메라 꺼, 병. 야, 공격 키줘.
여기 하나 더 나오네.
어, 야, 여기 하나 더.
씨발.